로마서 8장 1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부터 30절 말씀을 저희 교독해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자녀를 뜻합니다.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같이 고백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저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봐야 하는 것은 바로 17절 말씀입니다. 어제자 큐티 말씀이었는데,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고 말하고 오늘 본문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자녀이면이라는 것입니다. 이 자녀이면이라는 것은 어떤 일꾼이거나 노예이거나 하는 신분과 대조가 되는 것이죠. 일꾼에 불과하다면 보수를 주면 끝이지만 자녀는 보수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이면 기업을 물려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업장을 넘어서 내가 갖고 있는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유산들, 나의 가치들, 나의 가지고 있던 어떤 정신들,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라는 사실은 우리가 일한 만큼 어떤 것을 얻게 되고 대가를 받는 지위가 아니라 아버지의 기업을 받는, 유산을 이어받는 상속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그러려면 오늘 본문에서 이어서 말하고 있는 것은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이 로마서 5장에서 언급이 되었었는데 6월 5일 금요일 본문이었죠. 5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을 새벽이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화평이 이미 완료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약속된 것이죠. 그러니 기다리고 바라봐야 할, 그래서 그 사이에 얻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그리스도로 인하여 정상화된 관계가 됐고, 그래서 얻어진 구원과 구원의 목적, 이 하나님의 영광의 이 사이를 이렇게 채운다고 3절 4절에서 5장 3절에서부터 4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듯이 소망은 어떤 것을 이렇게 바라거나 이렇게 목적지를 내다보는 의미가 더 그러니까 어떤 의미를 우리가 막 소망한다라고 할 때 이게 내 안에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것이 좀 이렇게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의미보다 바울은 어떤 목적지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가 시작부터 완성까지 시간적인 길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목적을 이루시는 방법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고난과 환난을 정하셨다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바울의 관점, 성경이 하고 있는 이야기보다 앞선 우리의 이해의 틀은 인과응보입니다. 잘하면 복을 받고 못하면 벌을 받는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너무 수많은 간증들을 듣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믿었더니 너무 가난했는데 부자가 되었다. 내가 하나님 믿었는데 나에게 있던 병이 다 사라졌다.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뭐 저의 삶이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간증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 그분들이 다이지 않나. 뭔가 이 인과응보적으로 내가 가난했는데 예수 믿었더니 부자가 됐다. 내가 병들었는데 예수 믿었더니 극적으로 강건케 되었다. 물론 인과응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방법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여러 속성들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바라보게 되는 것은, 로마서를 통해 바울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은 그것보다 크시다는 것이죠. 인과응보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용서. 그렇죠. 용서. 잘하면 복 주고 못하면 벌을 주지 그 안에 용서가 없습니다. 회복, 사랑, 구원, 믿음 같은 것들은 인과응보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은 구원은 예수님의 어떤 법칙이 아니라 인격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관계라는 것이죠. 관계가 단절되었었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죄악된 현실은 이 관계의 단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의 끝이 무엇이었습니까? 죽음이었죠. 죽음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죽을 자리로 들어간 인간, 우리가 선택해서 스스로 우리가 죽을 자리로 들어간 그 죽음 가운데 하나님이 그곳으로 찾아 들어오신 것이죠. 우리가 어떠함을 뭔가 요구하거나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있는 자리로 찾아 들어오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고난인 것입니다. 고난이 무엇이죠? 있어서는 안 되는 경우, 우리가 만든 비참한 현실. 근데 그 자리로 예수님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완성하시고 우리를 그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는 방법이 고난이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썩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은 나쁜 것, 복은 좋은 것이라는 게 우리에게 너무 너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고, 누군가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당연히 슬퍼하고 아유 어떡하나 하지만 저희가 죄가 있다 라고 하는 말이 불편하지만 동의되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신앙의 사고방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그렇게 손가락질 받던 병자들에게 다가가서, 장애를 가진 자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보이실 것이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고난이 단순히 나의 잘못, 나의 어떠함으로 인한 처벌이 아닌 것이죠. 고난을 부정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이 가지는 풍성함을 버리는 것과 동시에 언제나 난 잘못했기에 벌을 받는구나 하고 하나님을 관계의 아버지로 얻는 것이 아니라 그는 법칙을 가져서 내가 잘못하면 처벌하고 잘하면 복준다 하는 법칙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 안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용서, 회복, 믿음, 사랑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사랑을 주십니다. 왜 그렇죠? 우리가 그의 상속자이고 자녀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고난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빨리 죽는 것 외에는 복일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그런 것이 아닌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에는 사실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렇게 지하철역이나 혹은 이제 시장 같은 데 가면 신문지 위에 이렇게 금색 장신구 같은 거 이렇게 깔아놓고 파는 분들이 계셨어요. 저만 보았던 것입니까? <laughs> 그죠? 옛날에는 뭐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예전에 저희 이제 인천 살았었는데 양키시장이라고 동인천에 있었는데 거기 가면 이제 막 짝퉁들을 막 엄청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막 친구들하고 몰래 이제 자율학습 도망가가지고 그거 사겠다고 그 어머니 돈 훔쳐가지고 아휴 정말 그죠? 이러고 화염 맞은 인생이었는데 그거 그렇게 샀을 때 사실 그 안에 신문지 위에 있는 금 장신구를 보고 아 이것이 진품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짜인 거를 알고 그거 사는 거죠. 이 반짝반짝하는 이 귀걸이와 반지가 아무리 반짝반짝할지라도 신문지 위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짜라는 사실을 압니다. 신문지 위에 진품을 올려놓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요. 이것이 우리가 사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신자가 되는 순간 우리는 이 현실을 깨닫게 되죠. 우리의 현실은 신문지 위에 반짝반짝 거리는 것. 근데 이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죽음 속에 생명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짜였는데 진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살아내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부활인 것이죠. 우리가 겪는 고난들이 무엇을 만들 수 없고 억울하고 장애만 되는 모든 상황이 그 자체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시면 우리가 가지는 고난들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신 자리가 되는 것은 아닐까요? 고난이 말입니다. 십자가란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최악의 경우였습니다. 배신이었고 무지로 만든 수치였죠. 우리를 만들고 우리를 복주러 오신 이를 우리는 팔아먹고 비난하고 뒤집어 씌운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마저 하나님은 생명으로 바꾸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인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이 자리에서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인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개개인을 회복하는 정도를 넘어서 오늘 본문에 나오듯 모든 피조물의 회복을 목적으로 하신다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어떤 보상을 우리는 받게 됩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보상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 단순히 그가 어떻게 온전히 홀로 행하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의 자녀이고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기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모든 피조물이 회복되는 것으로요. 그러니 우리가 보내지는 곳, 시간과 장소와 이웃들에게 우리는 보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세상과 동일한 조건과 환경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무명한 자리에 들어가게 되고 무능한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 겉만 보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어떠한 것이 겉만 보고 평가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보내진 곳에서 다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왜 다르게 반응하게 되죠? 우리 안에 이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무능한 자 같으나 능력이 있는 것이고 무명한 자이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한 자로서 우리의 이웃들과 살아가는 것이 구원을 이루는 방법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고난은 이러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우리에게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보여주는 역설인 것이죠. 그래서 26절, 오늘 본문의 26절, 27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죠. 이게 무엇이죠? 우리가 겪는 삶에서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위해 기도하지 신이 인간을 위해 기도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관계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떤 고차원적인 존재와 우리가 어떤 경지를 이뤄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이고 상속자, 그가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이죠. 그러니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뜻과 맞닿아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가장 최악의 순간도, 나의 가장 기쁠 때도, 나의 그저 무엇을 했는지조차 모르는 일상조차 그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뜻과 맞닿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실패를 실패된 대로, 나의 죄악을 죄악된 대로 모두 다 합쳐서 빚 독촉을 받듯이 계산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그리스도께서 이미 자유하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9절, 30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미리라는 말은 무슨 뜻이죠? 우리의 이해나 우리의 결단이나 우리의 노력, 우리의 목표나 우리의 업적보다 앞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이미 이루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앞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죽으신 예수님의 복음의 크기를, 그 승리를 약속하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의지가 앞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완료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미리 행하셨다는 것이죠. 이미 끝난 것. 우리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우리는 이미 영화롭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으로 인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6월 7일 주일 큐티였죠. 로마서 6장 4절. 이거는 좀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은데, 로마서 6장 4절, 6월 7일 주일 큐티 본문이었습니다. 6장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고백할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성화를 바라보는 교리들이 교단마다 다릅니다. 신비주의에서는 좀 더 신비스러운 쪽으로 보고, 어떤 사회적인 어떤 행동으로 보고 하는 여러 측면들이 있는데, 저희가 속한 개혁주의, 그러니까 장로교 신학 안에서는 이 성화의 개념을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봅니다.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연합하면 어떠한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까? 죄에 대해 죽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도 죽어서 죄로 살던 존재는 사라지고 그와 함께 죽는 것 같이 그가 다시 사신 것으로 우리 또한 새로운 삶을 산다. 우리 또한 부활하여 새로운 삶을 산다. 이것이 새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게 좀 어렵죠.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바로 약간 너무 이렇게 갑자기 이런 말, 제가 이해하는 건 사실 이게 가장 탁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저렴한 것을 나중에 이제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뭐냐면, 악역을 맡았던 드라마가 이제 끝이 나는 거예요. 배우는 그대로인데 악역을 맡았던 드라마가 드디어 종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는 것이죠. 훌륭한 주인공이 돼서 멋진 배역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진전되고 이루어졌다는 의미이기보다 배역이 다르고 지위가 다르고 신분이 다른 새 드라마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 혼자 살고 죽음이 다스리던, 결국은 다 망하는 것으로 끝나던 드라마에서 영광으로 가고 가치 있고 신비롭고 명예로운 드라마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작가가 바뀐 것이죠. 그 작가가 쓰는 대로 이제 우리는 명예로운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6장 5절부터 11절 말씀을, 이 말씀 계속해서 같이 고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이 더 풍성하게 될 것 같아요. 같이 고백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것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삶을 산다는 것은, 더러웠던 인생을 깨끗한 인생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도덕적이거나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내 존재와 지위가 달라졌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으로 초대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죠? 고난 가운데서도 걱정 말고 울어라는 것이죠. 고난이 버겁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힘겹지 않다는 것이 아니에요. 걱정 말고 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내가 녹아져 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환경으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대답하는 것, 우리의 삶으로 대답하는 것이 신자의 책임이고 명예인 것입니다. 그러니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새벽에 예배 오실 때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당당하게 버튼을 누르고 그러다가 출근하는 분을 만나면 여유롭게 미소 짓는 것, 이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사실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신자의 책임은 무엇인가 할 때 저는 이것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교회를 가는 우리의 모습이 여유가 있고 미소가 있고, 물론 새벽에 일어나서 늦었다, 빨리 가야 되는데 조급하죠, 드러나죠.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이 보게 되는 것이죠. 저희는 다르구나. 저희는 왜 다를까? 왜 웃을까? 왜 굳이 이 새벽에 나는 돈을 벌러 나가는데 저희는 성경책을 들고 왜 저기를 갈까? 라고 같은 공간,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신자의 책임이고 명예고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뭐가 부족해서 곤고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보다 열등해서 고통을 받거나 행복이 없는 것이 아니고 모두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에게 충만하다는 것을 삶의 모든 자리에서 확인하고 채우고 누리는 싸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